송대권 세무사 오늘은 어딜 나왔나요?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신원동, 그러니까 신원마을 아파트 단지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예.
새칭 북삼송이라고 하는데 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북삼송. 전에도 여기에 온 적이 있나요?
온 적은 없는 것 같고 예전에 버스 잘못 타서 여길 지나갔던 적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차를 몰고 여기 뭐 임장을 좀 왔던 기억, 이 동네를 본 건 아니고요. 이 근처에 이제 원흥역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저 위쪽으로 해서 아마 그때 물건을 좀 보러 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를 들르진 않고 그냥 거쳐갔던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도 거기 갔다가 지나치는 거.
예, 거쳐갔었어요. 그러면서 이상하게 여기가 좀 약간 섬 같은 지역인데 여기가 아파트 단지들이 좀 많네. 그래, 이제 그런 느낌을 가졌었던 곳인데, 네, 오늘은 송대권 세무사와 함께 영업을 좀 나와봤습니다. 송대권 세무사, 여기는 어떤가요, 분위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가 건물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로드뷰상으로 권율대로 이 도로 양옆으로
예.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지금 현재 권율대로.
근린상가 건물들이 늘어서 있는 걸 알고 있었는데
예.
여기뿐만 아니라 좀 들어가서도 근린상가 건물이 몇 개 더 있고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상권이 조금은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저희가 동계 상업 지역의 한 50에서 60%는 오늘 지금 돈 것 같거든요. 이제 나머지 지역 한 반 정도가 남은 것 같은데, 저는 생각보다는 그냥 보통입니다. 이제 근생이 높이가 이제 근생 그 건물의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고 그냥 보통인 것 같아요. 근데 그 경제 분위기는, 경기 분위기는 그냥 보통인 것 같습니다. 그냥 공실도 많지 않고 거의 없고 괜찮아요.
유동인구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예, 좀 있네요. 아무래도 이 인근에 지금 LH가 그 세 단지가 있더라고요. 2, 3, 4단지가 있고 그다음에 아파트들이 좀 많이 있어서 자체 생활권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애들도 엄청 많고 학원이 정말 많이 입주했는데 애들로 미어 터지고 있습니다.
맞아. 학생들이. 네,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사니까 그래도 이 인구가 유입이 되고 그러니까 장사가 좀 그나마 이제 명목을 약간 명맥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부동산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
잘 모르겠어. 그냥 덕양구에 근래에 개발된 택지지구랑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네.
저번에 도래울 갔을 때랑 비슷한 느낌도 들고, 근데 여기가 좀 북삼송이 좀 아직 안 좋은 게 지하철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교통이 아직은 좀 약간 좀 그게 좀 불편하군요. 교통이 많이.
장기적으로 보면 신분당선, 신분당선 종점이 이곳에 위치할 거라는 소식도 있는데
예. 예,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말을.
앞으로 장기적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신분당선이 들어오면 참 좋은데, 여기는. 근데 인구가 이렇게 있고 이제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넓게 분포가 있으면 들어와요. 시간이 걸릴 뿐이지.
그러면 여기는 좀 아파트 값이 좀 그러면 조금 약간 싼가요?
작년에 봤을 때 뭐 삼송이나 원흥 지축에 비해선 조금 싼 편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그게 턱없이 저렴한 것도 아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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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억에서 이제 좀 작은 평형은 5억대에서 그다음에 호가이긴 한데 그다음에 약간 큰 평형은 7억대 이렇게 분포가 돼 있고 매매가가 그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 이제 시세는 전세는 그 시세의 한 60% 선에서 결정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전세는 한 4억대. 예.
84제곱미터가 7억.
그건 제일 큰 거 114 이렇게 한 그 정도, 예, 제일 큰 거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럼 송대문 세무사 또 여기 또 이제 나와야죠. 한 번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요?
예.
아, 몇 번, 한 두세 번
아니에요. 한 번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잠깐만.
좀 더 있어가지고 건너편도 있고,
아, 우리 그럼 저희가 오늘 돈 게, 맞네. 그럼 저희가 돈 게 정정해야 되겠네요.
저기도 뒤에도 몇 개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가 60, 아까 제가 이제 50에서 60%를 돌았다고 했는데 그거의 반을 돈 것 같습니다.
근리상.
저기 또 절반이 있네요. 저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제 계산착오였습니다. 그러니까 한 두 번은 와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은 더 와야 될 것 같네요. 예. 아, 날씨도 풀리고 괜찮네요. 오늘 할만하죠.
예, 아침에 좀 추웠는데,
예, 날씨가 좀 이제 봄이 이제 완연히 이제 올 것 같네요. 그럼 송대권 세무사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은?
아이, 마지막으로. <laughs> 아, 또 와서 명함 돌려야 될 테니까.
예. 예. 이게 오늘 온 느낌하고 다음에 온 느낌하고 약간 틀릴 것도 같은데 그때 느낌을 한번 또 비교해 보도록 하고 영업은 어떤가요?
오늘 명함 돌려봤는데 사장님들이 좀 친절하신 편이라 가지고
네. 그러면 약간 장사가 좀 된다는 거예요. <laughs> 장사가 조금 되시니까 지금 그래도 조금 약간 좀 여유가 있으신 거예요. 안 그러면은 정말 힘드시고 이제 그분들이 분위기라든가 이런 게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조금 되는 거예요.
여기가 뭐 다른 데 고양 덕양구 다른 택지지구와 마찬가지로 아파트 단지 유동인구를 대상으로 해서 먹고 사는 상권인데 그래도 확실히 좀 그런 상권 치고는 유동인구도 많고 공실도 적은 편인 것 같고 상황이 상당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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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의외로.
그 상업지역이 약간 그 전체적인 주거지역이랑 해서 이제 비율로 따졌을 때 적정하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예. 예, 너무 넓지 않은 것 같아요, 상업지역이. 그럼 송대권 세무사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laughs> 한 번 더 여기 이제 북삼송 지역, 그러니까 신원동에서 한 번 더 이제 우리가 영업을 뛰면서 이제 그 소감을 한 번 더 남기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이어서 송대권 세무사랑 여기 북삼송입니다. 신원동에 이제 로드 영업을 나왔는데 저쪽에 이제 송대권 세무사가 지금 돌고 있고 저도 이제 저는 저희 할당 구역을 좀 돌고 나서 안쪽으로 아직 안 돌린 쪽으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이쪽은 들어오니까 이제 큰 길 따라 가지고는 큰 길 따라서는 이제 업종들이 많이 이렇게 차 있는데 여기가 좀 그래도 지은 지는 이제 조성된 지 좀 된 도시거든요. 그런데 이 후면으로 이제 새롭게 조성되는 그런 건물에는 아직 여기 공실이 참 많습니다. 한번 돌려드릴게요. 저희 저 뒤쪽에 보이는 건물이 지금 1층에 붙어 있가지고 이게 신축 건물인 것 같은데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음에 이제 명함 돌릴 그 장소를 사전에 한번 탐방하고자 들어왔는데 그렇습니다. 여기는 어제 송대권 세무사하고도 얘기를 나눴지만 이제 매매가는 이제 아파트가 84부터 이제 120 정도 분양 평수, 분양 평형에 따라 가지고 약 5억대에서 7억대의 매가 호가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전세는 그 가격이 한 60% 선에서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경기가 아무래도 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아직까지 이제 명함 작업을 한 그 업장은 그래도 좀 유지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지금 신축을 한 건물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입지적으로 약간 좀 입지가 별로 좋지 않은 상대적으로 약간 열세한 곳은 이제 공실인 곳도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2월인데 봄이 이제 오고 있다고는 하지만 많이 차갑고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가 제가 이 <laughs> 로드 영업을 3일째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제가 송대권 세무사와 동행을 해서 이렇게 뒤에 있다가 이번 주부터는 저도 이제 명함을 돌리고 있는데 정말 이 영업에는 따로 왕도가 없는 것 같네요. 정말 하기 싫은 게 어떻게 보면 이 영업인 것 같고, 이제 영업에는 왕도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자기 자신하고의 싸움이라 그러는데 제가 이걸 이제 올 한 해는 어떻게든 꿋꿋이 한번 해가지고 루틴을 완성을 해가지고 저희 또 다른 그 방향으로 한번 나아가 보자 하는데, 제가 무너지지 말아야 되는데 자꾸 조금씩 조금 조금 이렇게 가끔 가다가 생각을 딱 멈추고 생각을 하면은 좀 두렵기도 하고 이제 무너질까봐 겁이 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를 많이 이제 다스리기도 하는데 <laughs> 좀 걱정이 됩니다. 이따가 송대권 세무사하고 합류할 건데 일단은 제가 약간 이 상업지역에서 지금 그러니까 상업지역에서 그러면 여기가 조금 한강 쪽이니까 남쪽이 되겠네요. 상업지역에 북삼송의 상업지역의 북쪽은 저희가 지금 로드 영업을 어느 정도 완료한 상태이고 남쪽에 지금 남아있는 한 50% 정도가 지금 완료하지 않은 상태인데 그쪽을 좀 들어와서 봤는데 아무래도 북쪽이 아파트 단지를 배후 세력을 끼고 있어서 그런지 그쪽이 약간 영업은 좀 많이 더 잘 되는 것 같고요.
이 남쪽은 상대적으로 아파트 단지가 조금 그쪽보다는 좀 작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공실인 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상가의 그 점유 비율도 이제 대지는 이제 이쪽이 좀 클지 모르지만 건물의 그 면적은 이쪽이 좀 북쪽이, 아니, 남쪽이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신원동 쪽에 있는 이 상가 이제 로드 영업에 대한 그런 이제 상황을 말씀드렸고, 이따가 송대권 세무사와 합류해서 이후 상황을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송 세무사 <laughs> 마무리 하셨나요?
네.
<laughs> 어제 이어서 오늘 여기 두 번째죠.
네, 오늘도 북삼송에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오늘은 어때요?
어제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공실, 프라자 건물마다 공실도 거의 없고, 다 웬만한 공간이 다 업체들이 입주해 있고 있으니까 특히 학원이 많습니다.
차이 없어요? 예. 학원이 아무래도 아파트를 배후 세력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공실이 얼마 없던가요?
어제와 동일하게.
저는 아까 저쪽에 여기 이제 북삼송 쪽에서 여기는 북쪽이잖아요. 상업지역에서 북쪽이고 제가 남쪽을 가봤는데 그쪽은 저쪽에 공실이 좀 많더라고요.
예. 아, 제가 명함 돌렸던 데는 건물 하나에 1층, 1층에 공실이 한 두 군데 있는 거 빼고는 공실 자체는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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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여기는 아무래도 이렇게 좀 차단되는 효과가 있어서 그런가? 그래도 좀 조금 명맥을 유지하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폐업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는데.
아파트 세대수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예. 지금 송대권 세무사가 서 있는 이 건물이 지금 이거 LH 4단지거든요. 이게 4단지인데 여기 꽤 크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북삼송에서 상업지역 중에 북쪽에 이 4단지에 이제 이렇게 붙어있는 이 상업지역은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아파트들이 거의 대부분이 소형 평수니까 세대수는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굉장히 소형이더라고요. 예, 예. 이게 4단지가, 어우, 나 이렇게 소형인 거 처음 알았어요. 굉장히 작은 평형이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요새 짓는 아파트들은 소형 비율이 엄청 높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젊으신 분들이 입주를 해야 아무래도 그런 분들이 소비를 하니까.
예.
그래서 오늘도 무난했어요?
네, 오늘도 그냥 명함 돌리기는 이런 프라자 건물이 편하긴 확실히 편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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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영업이 이게 보니까 루틴이라 그러고 결국 영업은 자신하고 싸움이라 그러는데 송대권 세무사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아니, 이제 뭐 자신과의 싸움이랄 것까지도 없습니다. 이게 뭐 그렇게 힘든 일도 아니고 그냥 시간 내서 매일 꾸준히 명함 돌리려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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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영업에 뭐 특별한 방도가 있는 것 같나요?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질문인데 이게 영업을 앞으로 보면은 조금 더 해봐야 <laughs> 방법이 있을지 없을지 그때 가서 생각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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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의 기본, 이제 본인을 알리는 그런 작업을 이제 먼저 해야 되니까 그런 작업을 선행을 해놓고 나서 이제 후에 거기서 이제 또 어떻게 발전된 모습으로 이제 영업하는 그런 모습을 담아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송대권 세무사 오늘 고생하셨고, 예, 그럼 여기는 그럼 다음에 한 번 정도 더 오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두세 번은 더 와야 되지 않나? 다 하려면.
저는 그냥 한 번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래쪽은 여기보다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입지는 이제 지역은 넓은데요. 이렇게 그 상가의 높이라든가 그런 건 좀 작은 것 같더라고요. 예, 저층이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오늘 쌀쌀한 날씨에 고생 많으셨고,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